안녕하세요. 정경주입니다. 어느 날 저는 사람들이 다니는 길 한복판에 세워진 자동차에 경고장이 붙은 것을 보았습니다. 자동차 안에는 십자가, 유리창 밖에는 경고장이 나란히 붙어 있더군요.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려면 차라리 저렇게 커다란 십자가를 달고 다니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마음과 함께 우리의 삶 속에서 부끄러운 십자가를 만들지 않아야 되겠다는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십자가를 볼 때 여러분은 무엇을 생각하시는지요? 십자가는 죄사함과 주님의 보혈의 능력과 희생, 사랑, 한마디로 주님의 능력의 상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세의 지팡이는 하나님의 능력의 상징이었죠. 그 지팡이가 다른 지팡이보다 특이한 점은 없었지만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들려 쓰임 받을 때 하나님의 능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는 광야에서 홀로 양을 치는 팔십 세 노인이었죠. 그때 그가 가지고 있던 지팡이는 양치는 노인의 평범한 지팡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보잘것없고 생명 없는 평범한 지팡이가 홍해를 가르는 지팡이로 사용될 줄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어요? 지팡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신다는 게 중요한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아무리 평범하고 보잘것없고 초라해 보이는 지팡이라도 하나님의 능력의 상징이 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팡이는 무엇입니까? 지금 이 시간에 그 지팡이를 주님의 능력의 손에 올려드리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맨 처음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자기는 말도 못하고 백성들도 자기 말을 듣지 않을 것이라며 자신감 없고 부정적인 태도를 보였죠. 얼마나 자신감이 없었던지 제발 다른 사람을 보내주시라고 하나님께 애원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세를 꾸짖으시는 대신 어린아이 달래듯이 내 손에 있는 그게 뭐지? 하고 물으셨습니다. 몰라서 물으셨겠어요? 그때 모세가 가지고 있던 것은 손에 있는 지팡이 하나밖에 없었지만 나중에 아말렉과 이스라엘의 전쟁에서 여호수아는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에 올라갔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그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니까 아론과 훌이 모세의 지친 손을 받들어 주었습니다. 그 지팡이는 하나님의 능력의 상징이 되었고 모세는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두려워하며 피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을 사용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요, 삶의 목적 없이 삶과 시간을 낭비하며 살던 시절에 스스로 자신의 삶의 변화가 필요함을 절실히 깨닫고 군에 입대를 하셨답니다. 군에 입대했을 때 군목을 찾아가 상담을 하게 되었고 군목은 그에게 이렇게 물으셨답니다. 당신의 삶의 변화를 원하십니까? 라고요. 이에 대한 대답 대신 하나님이 저같이 술 먹고 방탕하고 타락한 삶을 사는 사람도 받아주실까요? 라고 되물으셨다고 합니다. 군목은 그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품은 그를 지금의 그 모습 그대로 받아주실 만큼 크고 넓다고 말씀하셨으며 그는 그 말을 믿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자신의 삶을 그대로 내어놓고 죄의 용서와 구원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몇 년 후에 신학교에 가게 되었고 자신처럼 술 먹고 방탕한 생활을 하며 삶을 낭비하는 젊은 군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군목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분은 자신에게 숨겨진 놀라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그 목사님의 지경을 넓혀주셨으며 위대한 영향력을 끼치는 지도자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이 이 땅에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창조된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은 사람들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아주 소중하고 가치 있는 보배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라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의 생각을 누구보다 잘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과 소망을 주고 싶으신 거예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어려운 환경이나 나 자신의 연약함은 하나님 앞에서 결코 재앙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눈을 돌려 능력의 상징인 십자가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능력이 곧 우리의 능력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평안과 소망 가운데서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온 세상 죄 지고 가신 하나님 어린 양 보라, 나의 죄 사하시려고 아버지 품 떠나셨네. 하나님의 어린 양 아름다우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 피로 날 씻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하나님의 어린 양을 십자가에 못 박았네. 겸손의 왕을 비웃고 경멸하며 못 박았네. O Lamb of God, sweet Lamb of God, I love the holy Lamb of God. Oh, wash me in your precious blood, my Jesus Christ, the Lamb of God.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난 길 잃고 방황했네. 죽어야 할 이 죄인을 주님의 사랑의 품에 날 인도하여 주셨네. 하나님의 어린 양 아름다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피로 날 씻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